이것이 끝은 아니라고, 다시 일어설 수 있다고 계속 마음을 다잡았다. 새로운 시작을 위해 반복하던 고민들은 끝없는 우주처럼 넓고 막막했다. 무언가 이룬 듯한 순간도 곧 어제가 되었고 나는 다시 다음 버스를 기다려야만 했다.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? 정답은 돈을 어떻게 많이 버느냐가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일을 어떻게 더 잘할 수 있느냐다. 수없이 타인에게 말해왔던 이야기. 돈을 쫓지 말고 행복을 향해 가야 한다는 말. 오늘은 그 말을 나에게 직접 들려주었다.